그리고 여러분, 제가 지금 사이트들을 보여드릴 텐데 여기 보니까 뭐 우리가 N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 딱 보니까 등급이 프리미엄 등급이에요. 그럼 이런 업체들은 전부 다 자기가 다 제품을 가지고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런 업체들은요, 비록 브랜딩은 되어 있지 않은 제품들이지만 좋은 제품들을 찾아가지고 그 제품들을 브랜딩화 시키는 작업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사회적 자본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제가 몇 가지 사이트들을 이렇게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사실 얼마 전에 우리 교육팀하고 교육을 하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면 사실 가방이 잘 팔리진 않아요. 온라인에서 이렇게 막 획기적으로 판매되거나 그러지 않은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프리미엄 등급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카테고리는 프리미엄 등급들이 굉장히 많은데 가방은 사실 프리미엄 등급이 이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제 눈을 의심했는데 프리미엄 등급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찾아봤더니 구찌를 팔더라고요. 구찌. 브랜드 제품이죠. 놀랍죠, 여러분? 구찌를 파는데, 그럼 여러분 통상은 병행 수입을 해서 외부에서 당겨오던지 아니면 어느 사이트에 있는 걸 긁어오든지 다 그렇게 하잖아요. 정말 제 눈을 의심했는데 백화점 상품인 거예요. 그리고 모든 사진을 다 백화점에서 찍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업자는 그 백화점이 공급망이고 사회적 자본인 거예요. 그래서 그 매장에 있는 구찌 제품을 매달 2억 이상씩 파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사업 안 하겠어요? 당연히 하겠죠. 그 사람은 제품이 들어오면 가서 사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저는 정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구찌 아니라 구찌 할아버지도 할 수 있고요. 다 할 수 있어요. 뭐만 되면 사회적 자본만 형성이 되면 여러분이 그걸 가능할 수 있다는 거예요. 굳이 병행 수입해서 몇억 원씩 사오지 않더라도 여러분이 정말 사회적 자본만 있고 형성이 되면 가서 백화점 카드 긁으면 돼요. 그럼 포인트 쌓이죠. 매달 2억씩 팔면요, 그분은 VIP예요. VIP. 저도 레니스 등급인데 그분은 더 할 거예요, 아마. 그럼 그런 분 같은 경우는요, 백화점에서 오는 상품권도 있어요. 그것도 몇백만 원씩 들어올 거예요, 아마 그 사람은. 그래서 그 사람은 그 백마진이라고 하는 것도 많이 생길 수 있고, 저는 딱 보는 순간 정말 아, 이 사람 대단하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이 사회적 자본, 내가 돈이 없다고 안 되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사회적 자본, 중요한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잘 팔리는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여러분이 관계를 맺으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잘 나가는 제품들을 이렇게 식품 사이트를 이렇게 쭉 보다 보니까 프리미엄 등급이 많아요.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어떤 카테고리는 프리미엄 등급이 많습니다. 그리고 브랜딩 되어 있는 건 더 잘 팔리지만 브랜딩이 안 되어 있는 제품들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사이트를 보면 놀라는 게 뭐냐면 지금 우리가 N이라고 하는 이 제품도 보면, 이 사이트도 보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제품들은 많지가 않아요. 자기가 갖고 있다가 창고에 있다 이렇게 보내는 제품 많지가 않습니다. 대부분 다 보면 어디서 오느냐? 예, 다 어디서 와요? 산지에서 오는 거예요. 산지에서 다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다 어떻게 했을까요? 가서 그 사람들을 만나고 설득하고 이해시켜서 그 사람들을 안정적인 공급망으로 다 유치를 시킨 거죠. 이 업체는 뭐가 자신 있다? 이 업체는 마케팅이 자신 있기 때문에 브랜딩이 좀 안 돼 있는 제품이라도 판매할 수 있었던 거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아무리 여러분께 제가 강조를 해도 지나치지 않은 건요, 여러분이 사회적 자본을 통해서 그 관계를 통해서 안정적인 공급망을 확충을 하면 여러분 이 사업에 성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업을 반드시 성공시킬 수 있는 그 가장 중요한 노하우가 거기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키워드 검색해 보세요. 여러분 이미 브랜드 카탈로그 가 있는 데는요, 세부 키워드 다 날라가요. 아시잖아요, 여러분. 이제 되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런 게 어려운 시대가 됐단 말이에요. 키워드 가지고 지금까지 승승장구했던 사람들이 많이 깔아앉는 시대가 됐고 이제 완전히 다른 환경이 돼요. 그런데 여러분이 브랜드 제품을 가지고 있고 그런 안정적인 공급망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 네이버가 어떤 로직을 쓰든 간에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그 브랜드 제품은 항상 상위로 노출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브랜드 제품을 쥘 수 있다는 것은 가장 큰 힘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그것을 위해서 사회적 자본을 확충해라. 그러려면 어떻게 하지 말아라? 쫄지 말아라. 쫄지 말아라. 예. 수많은 사람들이 다 쫄아요. 쫄아요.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이 제품을 판매해 주겠다라는데 여러분을 선택을 안 하면 누가 손해입니까? 물론 여러분도 손해죠. <laughs> 여러분 손해지만 사실은 그 판매자, 공급처가 손해인 거죠. 쫄지 마세요. 여러분 쫄지 마시고 당당하게 말씀하세요. 그럼 여러분 그러실 거예요. 저 혼자 가기는 무서워요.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팀으로 교육을 하거든요. 팀으로 교육하는 이유는 바로 이렇게 서로 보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만약에 여러분이 팀으로 이렇게 모여서 오셔가지고 교육을 받다가 저는 실제로 저희 팀 데리고 제가 판매하고 있는 곳도 막 둘러보고 하거든요. 만약에 여러분이 팀으로 교육을 저한테 받다가 어느 업체를 소싱하고 싶다 그러면, 가고 싶다 그러면 제가 같이 가드릴게요. 그리고 제 명함을 드릴 거예요. 그분 드리면서 저는 지금 패션 브랜드로 월 1억씩 매출을 올리고 있는 업체입니다 하면서 증거 자료가 필요하면 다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저희 사이트 들어오면 대략 알 수가 있어요. 예. 저희가 지금 뭐 네이버에서는 빅파워지만 또 쿠팡에서도 뭐 Z배송이나 또 저희가 판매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뭐 엄청난데 11번가에서도 지금 굉장히 많이 팔리고 있고 저희 자사몰도 일부 팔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서 여러분 같이 해줄 거예요. 저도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이런 브랜드 판매하고 있습니다 라고 해서 그분들 같이 설득해 줄 테니까 여러분 마음이 있고 정말로 우리가 함께 하고 싶은 이 비전에 참여하고 싶은 분들은요, 함께 오셔서 교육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마케팅이 자신이 있다 그러면 정말 여러분이 여러 군데에 찾아가지고 그 공급망들을 찾아서 묶어가지고 여러분이 판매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나는 마케팅이 자신이 없다 할 때는 브랜딩 이미 되어 있는 제품들을 판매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사회적 자본을 확충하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이 정말 카드 한 장 가지고 시작하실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그 매니저들이 여러분을 통해서 판매하는 걸 보면요, 그때부터는 막 제품 밀어주기 시작을 합니다. 안 그러겠습니까, 여러분? 아니, 한 달에 한 매장에 수천만 원씩 매출을 일으켜주는데 안 할 이유가 없어요, 매니저가. 예, 매니저들은 항상 매출에 목말라 있거든요. 그리고 물론 가끔 그런 거 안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잘못된 인식 때문에. 그런데 그건 다음 시간에 제가 깨트려 드릴게요. 제가 다음 시간에 상표권 침해가 뭔지, 그리고 이런 업을, 이 reseller를 굉장히 이상하게 보는 사람들이 있긴 있습니다만, 여러분 이 reseller를 통해서요, 매니저들도 굉장히 큰 이득을 얻을 수 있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그렇게 하나가 뚫리니까 그 다음 업체들은 너무너무 쉽게 뚫렸었어요. 그 다음 업체들은 아예 자기들 거 해달라고 요청을 해옵니다. 저희가 지금은 한 군데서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여러 군데서 합니다. 뭐 여러 군데서 하고, 지금 뭐 신세계, 뭐 파주, 그다음에 뭐 여주, 그다음에 롯데도 뭐 여기저기 또 많이 하기 때문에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쫄지 마시고요. 단 하나의 사회적 자본만 뚫리기 시작하면 다른 곳은 굉장히 쉽게 된다. 다른 곳은 굉장히 아름답게 펼쳐진다. 여러분이 대접받으면서 할 수 있다. 그리고 실제로 저희 교육받는 친구들을 보면요, 놀랍죠. 놀랍습니다. 지금 아까도 빌라에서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상위 1페이지 앞으로 이렇게 노출됐어요. 패딩 쪽에서는요, 위로 노출되더라고요. 브랜드 제품들을 할 때는 이렇게 힘이 있는데, 얼마 전에 제가 깜짝 놀란 사이트 하나 발견했는데 SSF샵이라는 거예요. SSF샵. 왜 발견을 했냐면 저희랑 물건이 똑같은데 어디가 있느나 이렇게 찾아보다가 SSF샵을 봤는데, 여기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삼성이 만든 겁니다. 삼성. 그러니까 벌써 쫄잖아요. 똑같은 제품이 올라가 있어요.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십니까? 저희 제품이 무려 4만 원이 비싸요. 저희 제품이. 똑같은 제품인데 4만 원이 더 비쌉니다. 그럼 어디가 더 잘 팔리겠어요, 여러분? 사진 저희가 더 멋있는 것도 아니고 거의 비슷해요, 사진도. 그러면 당연히 삼성 쪽에서 만들어 놓은 SSF샵에서 더 잘 팔려야 돼요. 그리고 거기도 광고가 올라가 있어요. 네이버 광고가 올라가 있고 우리도 광고가 똑같이 올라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4만 원이나 비싸요, 우리가. 그런데 우리가 더 잘 팔려요. <laughs> 예. 우리는 거기 지금 벌써 구매 건수만 해도 30건이 넘어요. 이 제품 하나만. 리뷰 수만 해도 거의 10개입니다. 그런데 삼성 건 하나도 안 팔렸어요. 찐만 3개 돼 있어요. 거기 가도 할인도 많이 해줘요. 여러분, 제가 이 얘기를 말씀드린 이유는요, 여러분이 사회적 자본이 확충이 돼 있고 공급을 빨리 받고 제대로 받기 시작을 하면요, 여러분 이런 거에 여러분이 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런 거에서도 틈을 발견하고 들어갈 수 있는 지점들이 있다는 거예요. 삼성도 쫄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이 쫄지만 않으면, 사회적 자본만 잘 확충이 되어 있으면 여러분 그 삼성과는 상관없는 다른 영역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쫄지 마시고 여러분 사회적 자본을 만들어 가는데, 여러분이 인간적인 관계를 만들어 가는데 많은 힘을 기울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축복을 드립니다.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laughs> 예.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상표권 침해에 대한 얘기를 할 겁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브랜드 제품을 판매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본사하고 계약이 되어 있진 않지만 문제가 없이 판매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